두 번 접히는 스마트폰, 상상 그 이상의 미래가 눈앞에 펼쳐집니다. 삼성전자가 마침내 화면을 두 번 접는 혁신적인 갤럭시 G 시리즈를 연내 출시합니다. 무려 10년간 개발했지만 완성도 문제로 포기 직전까지 갔던 이 제품, 태블릿처럼 넓은 화면을 병풍처럼 두 번 접는 지그재그 형태로 디자인되었고, 세 개의 화면이 끊김없이 유기적으로 연결되는 놀라운 기술을 선보입니다. 예상 출고가는 400만원대로 고가이지만 경쟁사 화웨이의 메이트 XT보다 뛰어난 내구성이 강점이라고 합니다. 이 소식은 구글 트렌드의 기술 분야에서 하루 동안의 실시간 검색어 중 인기가 높은 키워드에 대한 뉴스 기사입니다. 기존 폴더블폰 라인업도 진화했습니다. 새로 공개된 갤럭시 Z 폴드 7과 갤럭시 Z 플립 7은 더 얇고 가벼워졌으며 고성능 카메라와 구글 제미나이 기반의 강력한 인공지능 기능으로 무장했습니다. 하지만 화웨이, 오포 등 중국 경쟁사들의 추격이 거세지면서 삼성의 폴더블폰 시장 점유율은 다소 하락한 상황입니다. 내구성과 가격, 그리고 배터리 성능이 중요한 경쟁 요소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한편 인공지능 칩 분야의 절대 강자 엔비디아의 시가총액이 사상 처음으로 4조 달러를 돌파하며 전 세계를 놀라게 했습니다. 이는 삼성전자 시가총액의 약 13배에 달하는 엄청난 규모로 인공지능이 이제 특정 산업을 넘어 모든 분야에 스며들어 생산성과 효율성을 극대화하는 핵심 동력이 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기술은 엔터테인먼트와도 만났습니다. 크래프톤과 삼성전자가 인기 모바일 게임 배틀그라운드모바일 학교 대항전 스쿨배틀 위드 갤럭시 Z 폴드 7을 개최합니다. 갤럭시 Z 폴드 7의 강력한 게이밍 성능을 활용한 이 대회는 기술과 문화 콘텐츠의 성공적인 결합을 보여주는 좋은 예시입니다. 잠시 불편함을 주었던 마이크로소프트 아웃룩 서비스 장애도 있었지만 이는 디지털 핵심 인프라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일깨워 주었습니다. 이처럼 기술 혁신은 우리의 삶을 끊임없이 변화시키고 있습니다. 경쟁은 치열하지만 이는 결국 사용자들에게 더 나은 경험과 편의를 제공할 것입니다. 다음 소식으로 만나요. 감사합니다.